뭐? 사고 날까봐? 하, 렉카하는 놈이 욕정이 겁이나? 이 갈데없는 다리병신 불쌍해서 받아줬더니 지랄을 떤다 진짜. 열심히 해서 수술비를 벌어. 야, 이 새끼야. 너 저번 달에 딱지값도 못 벌었어 이 새끼야! 오늘이 마지막이야! 나가서 사고를 치든 지랄을 하든 끌어 눕든 무조건 걸어와. 딱 10개. 10개 못 걸면 끝이야. 렉카 두고 나가는 거야.
아이씨. 아유, 씨.
3분이면은 기다렸네.
아니, 밤길에 웬 선글라스?
아저씨, 괜찮으니까 그냥 가세요.
아, 여기도 깨졌네, 이거. 와, 많이 깨졌어, 이거.
불법 경광등에 하이빔 튜닝에 번호판 꺾기에. 야, 신고할 거 많다야.
아이씨. 아, 진짜, 씨.
아이씨, 진짜?
새끼가.
너도 힘들게 산다, 어? 그냥 가라.
야! 세우라고! 세워, 빨리! 아, 세우라고, 이 새끼야! 세워! 세우라고! 세워, 세워! 아, 나 저 새끼야. 야! 야! 세워, 빨리! 아, 종삼아. 나 아까 그 미축 사거리에서. 아이고! 야, 왔다, 왔다. 아, 선배님!
3359 맞네. 아이고, 이 자식들.
아이고, 선배님! 아, 나오셨습니까? 충성!
웃지 마라, 임마. 웃을 기분 아니여.
아, 왜 그러십니까?
아이고.
아니, 선배님 방금은 피곤하시죠? 제가 이따가 음료수 한 통 사가지고.
니들 임마 오늘부로 나한테 선배 선배 하지 마라. 난 지금부터 중졸이요, 중졸. 예?
<laughs> 아, 선배님 농담도 참. 아니, 왜 그러십니까?
너 임마 신고 들어왔어.
에?
하이빔 튜닝에 번호판 꺾기에. 야, 신고할 거 많다야.
아, 그 경광등의 하이빔의 번호판이요?
너 보복운전에 뺑소니까지 했다며?
에?
아저씨가 먼저 내 머리 쳤다고요.
예. 응? 예. 렉카를 걸지 않겠다고 하고 출발하자 뒤쫓아오더니 옆으로 붙어 위협하며 보복운전을 하고는 차 앞부분을 추돌한 후 달아났습니다.
아니, 그러니까 제가 사실 뭐 옆에 달리긴 했어요. 했는데 아니 그 새끼가 먼저 제 차에 막 침 뱉고 욕했다고요. 그래갖고 내가 잠깐 좀 빡쳐가지고 그 새끼 차 트렁크에 사람 있었다고요.
확실히요? 너 임마 제대로 본 거 맞아?
견인 때 운전석 문이 열려 있었대요. 기사가 도둑 들었나 하다가 뭐 열쇠 잘 꽂혀 있길래 끌고 온 거래요.
그냥 차 잡아갖고 트렁크만 한번 열어보자고.
아, 그니까 네가 이 와중에 왜 그걸 신경 쓰냐고. 지금 시간도 없는 판에.
아, 그럼 내가 본 걸 어떻게 그럼? 하필이면 이런 날 내가 나 같은 놈을 본 걸.
야.
2호 나 2호차 88호 4875 검색 TQ 맞지? 시내 빠져나가나 본데 병산 톨게이트 방향으로 향하고 있네.
몰라. 씨. 아, 더버차 계속 신경 쓸 거잖아. 씨. 야, 너 차라리 빨리 확인하고 오늘 열나해. 어? 너 10개 다 쳐야 된다. 너 나 놓고 쫓겨나면 나 너 다시는 안 봐.
걱정 마, 임마.
아유, 진짜 씨. 아, 미치겠다 진짜로. 아, 씨.
넌 이제 끝났다, 이 새끼야.
아씨. 와, 씨.
무서워. 오빠가 구해줄게. 이수야! 이수야! 이수야, 오빠 구해줄게! 이수야!
오늘 안에 렉카 갖다 놓으래. 끝이라고. 이제 나오지 말래. 전화도 하지 말고. 목소리 들으면 빡친다고. 그러니까 새끼야, 남의 트렁크에 괜히 오지랖 부려가지고.
이거 봐봐. 응? 응? 그죠? 오늘 일인지 확실하지 않지만 이거 봐봐. 이 안에 긴 머리 여자가 탄 흔적이 있고, 이거 봐봐. 자기 손으로 트렁크를 열고 나간 흔적도 있어. 참 이상해 이거. 어?
내가 너네 매니저 하는 거지. 아니 야 들어봐봐. 어? 오빠가 딱 좋은 자리 골라주고 진상 새끼들 다 막아주고 기회 있으면 연결시켜주고. 뭐 혹시 아냐? 오빠가 TQ그룹 들어가면 니들 배우나 아이돌로 뽑을지?
진짜? 어, 미친.
진짜야. 어? 자 들어봐봐. 저 새끼가. 연예기획사 오빠가 다 알아봐주지. 너네 걷다 꽂아주지. 너네 그럼 바로 그냥 스타 되는 거야. 어?
오빠, 나 될 것 같아?
넌 되지. 무조건 되지.
그치?
넌 화장을 조금 더 해.
맞아, 맞아.
자, 그럼 오빠 파워풀하게 담배 하나 피고 올 테니까 먹고들 있어. 알겠지? 응.
야, 아, 대박, 미쳤어.
연예인 같은 소리를 하고 있다. 씨. 아유.
그니까 너는 그 검은 차 새끼한테 미성년자 여자애들 알선한 거고 그 새끼는 걔들을 TQ 회장 손자 파티에 데려갔다 별장으로.
예. 아, 그러니까 그 손자 새끼랑 친구들이 미성년자만 찾아요. 그것도 막 경험 없는 애들을 더 좋아하고요. 아니 근데 잠깐만, 아니 그게 뭐 쉬워? 요즘 경험 없는 애들이 어딨다고 이 미친놈들. 아유.
그럼 납치된 여자애는 뭐야?
아, 걔는 제가 형님한테 소개를 한 애가 아니라요.
희선이는 어떻게 지냈냐?
나야 뭐 그냥 그냥 지냈지.
얜 누구야?
얜 나랑 보육원 같이 다닌 동생.
병신같이 보육원 동생이라고 형님 만나는 자리에 데리고
예쁘게 생겼네.
오빠 그래서 나한테 그때 소개시켜준다고 한 그 사람은 어떻게 됐어?
나갔대요. 자기 일하고 오는 동안 기다리라고.
안 그래도 연락 왔더라.
근데 형님이 얘를 본 거야. 딱 봐도 어리고 처녀 같잖아요.
조만간에 한번 보자.
그래가지고 물뽕 주스를 먹여가지고 손자놈한테 올려보냈다가
그 사람이 나 괜찮대?
올려 보냈다가 뭐?
깨어난 거죠. 근데 애가 막 놀라가지고 소리 지르고 반항하니까 손자 새끼가 입을 막은 거고요.
그래서
그랬는데 애가 숨이 넘어갔어요. 숨을 안 쉬어.
죽었다고?
예. 그러니까 그 데려온 형님이 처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럼 어디다 숨겼냐?
어제 9시 50분경에 셀프 주유소에서 주유를 했더라고. 사고 나기 20분 전이지 아마. 그래서 혹시 거기서 도망 나와서 숨은 건 아닐까? 아니면 뭐 그 근처에 있을까? 아니 뭐 내가 형사도 아니고 그냥 추측해 보는 건데.
괜찮아. 아저씨, 너 구하러 왔어. 괜찮아. 이거 너 거 맞지?
늦게 와서 미안해.
여기 숨은 걸 모르고 오래 찾았네. 야, 덕분에 찾았다. 일로 와, 이년아. 씨. 난 너 죽은 줄 알았다. 씨. 애한테 손대지 마. 어? 도망쳐!
미친 새끼가 뒤질라고 환장했어! 차 빼, 이 새끼야!
못 빼, 이 새끼야!
차 빼!
야, 너도 참 힘들게 산다. 병신 새끼.